이거는 끈이 연결되어 있어요. 끈이 됐고 그 다음에 어. 6mm 이거 아니에요? 응? 아니요. 그걸 이거? 어어 그거 어. 가지고 푸세요. 요거저 이빨 올려놓고 이빨 올렸구나 푸세요. 분색이 딱 잡고, 그러면 그냥 다른 것도 풀고, 그만큼 풀어놓고, <laughs> 분색이 딱 잡고, 달아둡니다. 분색이 이 뒤에, 뒤에 잡아 봤어요, 뒤에. <laughs> 그렇죠. 그 정도 해놔놓고, 저 뒤에, 저, 배추로수를 쓰세요. 그래놓고 이제, 돌리세요, 손으로. 동그란, 동그랗게 이걸 돌리라고, 이걸, 이걸, 이걸 돌리면 빠르잖아요. 싹다 푸세요, 그냥. 이렇게 업소용 그 분쇄기를 한번 수리해 보시면 아이거 너무 구나다 풀었어요. 그럼 니빠 가지고 요 케이블 타이 자르고. 전체기를 앞으로 꺼집어내세요. 19mm 하고, 포스를 어. 안가왔네 임팩. 그래요? 네. 음. 사당이 괜찮습니다. 임팩. 내가 임팩을 하고. <laughs> 저도 미라는 사람 갖고 와서 지금. 임팩이 있는데, 이거라. 여기에 맞는 임팩을 사야 되네. 19mm. 어, 응. 음. 19mm. <laughs> <19ml. 웃음> 아, 예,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일자 드라이브. 이렇게 꼽아가지고, 푸세요. 됐어. 이거 할때 반드시 전원을 빼놓고 해야 돼요. 아, 예, 예. 지금 빼놨거든요. 위에 당 당근이죠. 이거는 아 유격을 줘야 되는구나. 이렇게, 이렇게. 그러고, 기억자 구부러진 거두 개. 이거? 아, 이거, 이거, 빨간 손잡이. 아, 이런 것도. 보셨잖아요. 아, 이거까지요 영상 보셨다면. 이건 안 봤어요. 이거 네. 넣어가지고, 좌우로. 그러면. 드라이브 가지고. 지금 기다려 돌아갔죠? 조금 더 들어가네. 이렇게 해도 되고. 돌아갔다는 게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는데, 뭐가 들어갔단 말이야? 칼날이 맞으면서 이쪽으로 돌아가고, 이쪽으로. 칼날이요? 응. 자, 그러면, 무슨 말인지 칼날이 다 먹었다고. 다 먹었다고? 예. 네. 그래서 안 빠지거든요. 괜아요안올 <laughs> 수가 없겠는데요? 그 때는 어... 이때는 바이스 프라이어라가지고. 칼날이 먼저 누운 것 넣고 음, 누운 것부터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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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때려서 넣는 거예요, 그냥. 응, 어, 이게 이제 한번 칼에 맞았기 때문에 응. 여기가 험해졌어. 아, 아, 이 부분이 약간 틀리구나. 아, 약간 이렇게 폈네요. 요거는 칼날이 밑으로 보게. 아. 음, 지금 영상 찍는, 나가는 거 맞아요. 응. 그, 이 방향이, 방향이 안 맞다고. 세워서 찍어야지. <laughs> 달라붙는 소리가 들리거든 응. 19mm 볼트가 어딨죠? 쉽지는 않은데요 아, 쉬워 <laughs> 19mm 볼트 19mm 볼트가 어디냐 아픈 응, 나무 거예요. you not know? Do you not know? Do y o 는 n 음, 뭐 이정도 이래가지고 서비스 요금 받으면 자괴되겠기 올리고 네, 딱붙여 보세요 음. 응. 기 없으면 좋았다. 그래서 이거 자꾸 못한다니까 흔 들어가면서 맞추고 네, 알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거다 사야 되겠네요. 뭐라고 그래요? 공구 그렇죠. 아니, 그 안에 그 연장으로 쳐오세요. 야만하지 않아요 그러면? 좋을 때는 응. 이 잘못 들어갔는데 여기서 다른 거 줘. 다른 걸잘 네, 뒤에 렌치가 따로 도니까 분쇄기를 딱 잡고 돌리세요. 그 뒤에 딱 잡고 어느정도 장력을 줘가지고 한번 땡겨보세요. 어느정도 장력이 조금 더 됐습니다. 그정도 넣지 말겠죠. 너무 세게 좋았다면 다음에 아서 그리고 나사가 파악을 하지. 됐습니다. 약간 더 땡긴다는 기분으로. 그거 안 풀리거든. 그래서 풀린 풀린 없죠 네. 어안 들어오세요. 이어서 그다 했어요? 네, 여렇게다 했어요. 그럼 뒤에 저 호수 위험기 다지고. 네. 그리고, 케이블 타이, 두 개. 케이블 타이 두 개. 저런, 저런 고 자, 가볼게요. <작동> 한번 해볼게요. <웃음> <해보겠습니다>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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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가져와. 물들라고 해서 깨지니까. 이제 집을 넣어야죠 뭐지? 아. 그게 들어가 있었는데 이거 또 들어가 있었어요 우리 가 챙기고 이거 잠깐만 사진 찍어야지 ううこういうので帰る。 쓰레기치워주고 테스트 때안안 따뜻해 밖에 나와서 잠이 열 거니까 자, 어, 오늘 그 흡수용 음식물 분쇄기 수완의 300 모델 칼날이 예, 부러져가지고 수리를 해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